네, 어, 신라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요. 뭐 자세하게 언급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 이제 펙사벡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신라젠 같은 경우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워낙에 또 많이 관심을 가지시는 종목이어서 제가 영상으로도 좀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는데, 어, 이런 개념적인 부분을 어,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최근에 보시면 그 셀트리온 그룹주를 비롯해서 제약바이오주들이 어, 바닥을 다지고 좀 올라오는, 네, 그런 모습들도 어, 전체적으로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파악을 해봤을 때 어, 제약바이오주 그리고 제약바이오주 내에서 낙폭과대했었던 종목군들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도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어, 신라젠도 좀 관심 있게 보실 만한 종목 중에 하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신라젠 같은 경우 이제 그 상장을 한 시기를 보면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이게 차트를 길게 봐도 이천십육 년 말부터 있잖아요. 그래서 이천십육 년에서 십칠, 십팔, 십구 이제 상장된 지 삼 년 차를 맞는 기업인데, 이 신라젠이라는 기업 자체가 전문적으로 하는 부분이 그 항암 바이러스 기반의 면역 항암 치료제 연구 개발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항암 바이러스를 기반으로 해서 면역 항암 치료제를 연구하고 개발하는 기업이에요. 항암이라는 것은 이제 암에, 암에 어느 정도 대항력을 가진 바이러스를 치료하는 연구제를 개발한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이 신라젠의 핵심 가치는 지금은 펙사벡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신라젠은 펙사벡으로 시작해서 펙사벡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의한 모멘텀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이고 앞으로도 마찬가지고, 물론 아주 장기적으로는 이제 추가적인 신약 개발도 하겠지만 일단 지금까지의 개념이라면 펙사벡만 파악하시면 신라베, 신라젠을 팔십 퍼센트 이상 파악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그 펙사벡이라는 게 뭐냐면은 어 그 백시니아 바이러스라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개념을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유전자를 재조합해서 만든 그 백시니아 바이러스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암세포를 선택적으로 사멸시키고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할 수 있도록 설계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백시니아 바이러스라는 게 어느 정도 안정성을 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좀 검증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부분에 있어서의 이제 기대감 계속해서 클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어, 동사 같은 경우 지금 임상에서 이제 간암 부분의 임상이 가장 빠르고요. 그 다음에 그 유방암이라든지 뭐 대장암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병용적인 임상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제약바이오주가 대부분 그렇겠지만 그 신라젠도 마찬가지로 어, 실적은 아직까지는 크게 나오고 있지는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작년까지 보시면은 어, 매출액은 칠십칠억 살짝 나왔는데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오백구십억이에요. 당기순이익도 마이너스 오백육십억. 그래서 아직까지는 크게 이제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은 없는데 그 실적을 turnaround 해줄 수 있는 키 중에 하나가 어, 바로 이 펙사벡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그 milestone 수익 같은 경우가 사십 퍼센트 정도가 잡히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milestone 관련된 수익이 조금씩 더 커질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신라젠의 핵심을 이루고 있는 이 펙사벡 같은 경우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백시니아 바이러스 기반인데, 이 백시니아 바이러스라는 게 암세포를 설태, 선택적으로 죽이고 네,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정성이 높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 펙사벡의 특징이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펙사벡 중에서도 이제 가장 임상이 빠른 게 그 간암을 타깃으로 한 펙사벡이에요. 한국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간암 발병률이 어, 낮지가 않죠. 그래서 이 간암 치료제로서의 가능성을 꾸준히 이제 그 부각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간암 타깃의 펙사벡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은 한 오백에서 육백 명 정도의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어, 글로벌 임상 삼 상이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그 펙사벡 관련된 그 효능 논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사가 나오면서 주가가 좀 출렁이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한 성과가 어떨지는 실제로는 나와 봐야지 아는 부분인 거고요. 어, 지금까지 한 사백오십 명 정도가 투약을 했어요. 그래서 올해 상반기 내로 한 백오십 명에서 백팔십 명 정도 환자가, 어, 추가적으로 이제 그 투약을 받을 것으로, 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한 성과들이 아마 올해 하반기 정도에는 좀 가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판단이고, 어, 실제로 이번 임상 삼 상이 완전하게 완료되려면 아직은 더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내년 말까지 완료가 되면서 내후년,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정도에, 어, 출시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근데 그것은 어디까지나 목표인 것이고, 결론적으로는 임상 삼 사에 대한 결과가 구체적으로 좀 확인이 돼야 그때부터 이제 뭐 신약 관련된 모멘텀이 좀 부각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을 좀 확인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는 임상 삼 상이 진행 중이다라는 부분이고, 어, 그에 대한 성과가 올해 하반기부터는 조금씩 가시적으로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완전한 완료는 내년 정도가 돼야지 아마 가능할 것 같다. 이제 이렇게, 어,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그 펙사벡에 대한 그 가치를 분석을 했을 때, 그 유럽 쪽에서 가치를 분석했을 때, 그 간암 관련된, 어, 펙사벡 관련 그 치료제 매출이 한 칠천억 정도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연간. 그래서, 어, 이걸 이제 세계적으로 확장해 보면은 당연히 조 단위의, 어, 매출까지 기대하는 어, 그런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차피 제약바이오주라는 게 기대감으로 움직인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임상 삼 상에 들어갔을 때 아시겠지만 어, 기대감이 최고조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 전에 나왔었던 펙사벡에 대한 그 효능 논란 이런 부분들이 부각되면서 주가가 좀 많이 빠졌는데, 최근에 셀트리온이라든지 뭐 이런 그 바이오시밀러 관련된 종목군들, 그 다음에 낙폭과대 제약바이오주 올라가면서 신라젠 역시도 저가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는 기술적으로는 조금 더 반등의 폭이 남아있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신라젠의 펙사벡의 개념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을 어, 드렸고, 어, 그에 대한 성과, 임상 삼 상에 대한 결과 이런 부분들을 좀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예, 이 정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